안녕하세요. 극단 사개탐사의 연출 박혜선입니다. 다이빙보드는 고등부 다이빙 선수들의 얘기입니다. 그 소녀들이 부상의 위기를 맞고 난 다음에 다이빙을 하기 전부터 계속 공포와 불안, 어, 그리고 두려움을 안게 됩니다. 그리고 주인공 애니라는 소녀가 그 두려움과 불안에 대한 형체를 보기 시작합니다. 거기서부터 그게 시작되고 이 소녀들이 불안과 두려움을 어떻게 극복하고 맞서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진 오닐 재단에서 운영하는 어, Playwrights Conference라는 어, 사이트가 있어요. 그 사이트에 매년 어, 미국 전역에서 최우수 작품을 고르면서 최우수 희곡을 모집을 하거든요. 그 작품들을 제가 가끔씩 들어가서 사이트를 보고 거기서 어떤 내용을 담고 있는 희곡들이 올라와 있는지 보고 있는데, 거기 들어가서 제가 찾은 작품입니다. 다이빙이라는 어, 물리적 공간, 그러니까 수영장이라는 물리적 공간이 필요하다 보니까 그 물리적인 공간을 어떻게 극장 안에서 어떤 일루전으로 관객에게 선보이게 될지, 그리고 다이빙하는 모습들은 어떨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도 궁금합니다. 서울연극제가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객들을 리드할 수 있는 작품들이 계속적으로 발굴되고 그리고 재공연되는 것도 사실인 것 같고요. 그래서 신작인 저는 굉장히 좀 긴장하고 있는 <laughs> 상황이고요. 왜냐하면 이미 검증된 작품들과 경쟁을 해야 하는 이 상황이 조금 걱정되지만 또 그만큼 영광스럽게 제가 공식 참가작에 참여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연극이라는 거는 사실 다양하고 다른 사람들이 한 곳에 모여서 공동 작업을 하는 어, 아주 유니크하고 굉장히 고무적인 예술 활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거는 절대로 혼자서 할 수 없고, 혼자서 한다 하더라도 관객이라든가 타인의 의지가 없으면 어, 같이 공존할 수 없는 이런 예술 장르거든요. 특히 이번엔 어, 자유경연작이 다수 참가하고 있습니다. 어, 다양한 작품들이 관객을 만나 좋은 축제의 분위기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이빙보드는 유월 십사일부터 유월 이십삼일까지 대학로극장 쿼드에서 공연됩니다. 많은 관심과 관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